이번 영상은 무력감을 극복하고 다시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 출퇴근, 활력을 되찾은 일상을 담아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목요일 아침 아메리카노 한 잔과 함께 출근을 합니다. 한강을 구경하면서 출근을 하면 마음이 좀 편안해져서 좋더라고요. 요즘은 라식을 고민하고 있어서 안경을 끼고 출근하고 있습니다. 곧 검진을 받으러 가려고요. 아침은 작정하고 새로 구매한 씨씨에이 주스 하나. 성분이 진짜 좋더라고요. 점심은 구내식당, 쌈채소 먼저 먹고 고기 먹고 밥 먹고 순서로. 그 다음에 아메리카노 하나 사기 위해서 산책 아닌 산책을 하고 운동량을 좀 채워야 될 것 같아서 계단 걷기를 했습니다. 혈당이 쭉쭉 내려가 주길. 금세 배가 고파져서 저지방 우유에 단백질 쉐이크 먹고 퇴근 전에 달걀 두 개, 고구마 하나. 오늘은 회사 근처 매물을 한번 보러 왔고요. 음, 영 아닌 것 같아서 토스트 먹고 집으로 가려고 합니다. 그렇게 오늘 정말 많이 걸은 하루가 되겠네요. 오늘의 식비는 총 만 팔천구백 원. 하루 끝! 금요일 아침도 씨씨에이 주스를 먹고 헬스장을 가는 중입니다. 새벽 피티 금요일 하루라도 해보자. 오늘이 벌써 칠 회차군요. 운동을 해봅니다. 서서 하는 hip thrust도 하고 항상 등이 이렇게 넓게 열려 있어서 등을 조여주면서 round shoulder가 해결될 수 있게끔 운동을 해줬습니다. 그렇게 피티 받고 나서 개인 운동을 남아서 했는데요. 천국의 계단 오늘도 그저 열심히 타봅니다. 체지방이 녹아주길 바라면서 열심히 타주고 스트레칭 마무리까지 하고 개운하게 아침 운동이 끝났습니다. 튤립이 있나 하고 왔는데 다 없어졌더라고요. 내심 아쉬웠는데 스타벅스에 와서 단호박 에그 샐러드 샌드위치 재고가 남아있어서 기뻤습니다. 이렇게 사람이 단순해서야 원. 어쨌든 야무지게 출근 전 아침을 챙겨 먹습니다. 통밀빵에 야채가 한가득 들어있고 단호박이랑 달걀도 적당히 간이 잘 되어 있어서 맛있더라고요. 세상 행복 별거 없다. 진짜 맛있고 진짜 즐겁다. <laughs> 이런 생각을 하면서 먹고 있었습니다. 참.
너무 깊은 무력감에 빠지지 않기로 했어요. 이런 거 작은 거 먹으면서 행복 찾는 게 뭐 또 인생 아니겠습니까? 예. 울적한 소리 집어치우고 얼른 먹고 출근을 해봅니다. 출근 후에 눈바디 기록 남겨놓고 점심은 오늘도 구내식당을 왔습니다. 오늘 메뉴는 중식 짜장밥이랑 탕수육 몇 조각, 장국, 만두 요렇게 먹고 후식은 설탕 대신 스테비아 딸기라떼, 저녁은 분식집에 왔습니다. 라면은 양심상 남겨야 될 것 같아가지고 참치김밥 열심히 먹고 라면은 면은 반 남겼습니다. 양심. 탄수화물을 많이 먹었으니까 양심상 유산소를 더 하기로 합니다. 아침 피티는 다 날라간 것 같아서요. 마포에서 여의도까지 걷고 또 걷고 그렇게 시간을 채웠습니다. 오늘 식비는 삼만 사천육백 원. 하루 끝. 토요일 아침 건강하게 야채를 한가득 넣어 찌개를 끓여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밀키트, 하지만 호박이랑 버섯 가득 넣어서 양 늘리기를 시전해 보았습니다. 슴슴하니 맛있더라고요. 작은 흑미밥이랑 김이랑 같이 먹고 점을 빼러 왔습니다. 마취크림 바르고 한동안 대기를 하는데 큰 점이 귀에도 있고 손목에도 있어서 총 사십만 원이 나왔네요. 세상에, 금액 듣고 너무 쫄았지만 커피 먹고 다시 운동을 하러 왔습니다.
하라랑 넘어가는 게 아니고 그대로 이렇게 신전하는 건데
필라테스를 하고 있는데요. 어, 우아하게 하는 분들 보면 대단합니다. 저는 머리가 산발이 되었지만요.
그쵸, 맞아. 그렇게 고개가 이렇게 가는 거예요. 자, 좌골을 뒤로 오는 만큼 여기 밀고 있어요. 자, 등에서 롤 다운 아니에요. 배에서부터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배에서 롤 다운 하면서 그대로 가져야죠, 가져야죠, 가져야죠. 배에서, 배에서, 배에서 어깨 뒤로. 그렇죠. 절대 허리 꺾지 않아요. 버티는 배에다가 꼬리뼈 밀어내면서 하나, 둘, 셋, up. 그렇죠. 배 버텨요, 배, 배 버텨요. 그렇죠, 그렇죠. 그대로 꼬리뼈 등 밀면서 한 번에 당기면서 손 당기면서 하나, 둘, 셋, up. 그렇죠. 넘어가요. 오케이. 신전 한 번에 보여줘, 보여줘. 자, 머리 넘어가요. 머리 넘어가요. 넘어가요. 스탑. 턱 당겨요. 턱 당겨요. 턱 당겨요. 그렇죠. 하나씩 내려와요. 자, 끝까지 좌골 내리면서 오케이. 만세.
그렇게 오랜만에 동작 마무리했는데요. 악력이 약해서 손이 새빨개졌고 문득 일, 이 년 전에 십 킬로그램 덜 나갔을 때 훨씬 몸이 얇았고 조금은 더 수월했다.
과거를 회상하며 딸기라떼를 먹었고요. 중요한 건 뭐 꺾이지 않는 마음이니까 과거의 제 자신을 돌아보며 오늘도 애쓴 나 자신, 그래 점 잘 뺐다. 집에 와서 된장찌개에 현미 주먹밥을 챙겨 먹었습니다. 물만두 소심하게 여섯 개 추가하고 현미 주먹밥 먹었는데 부족해서 핫도그까지 먹었네요. 그래서 오늘의 식비는 만 오천사백 원 하루 끝. 일요일 아침 여유롭게 늦잠을 자고 돈가스 냉모밀 먹고 싶던 걸 시켜 먹고 카페에 나왔습니다. 아메리카노 한잔하면서 공부를 하려고 했는데 귀여운 강아지가 눈에 들어와서 카메라부터 들었습니다. 말티푸인지 푸들인지 짱 귀엽네요. 그렇게 공부 한 타임 마치고 걷고 뛰는 걸 반복하는 인터벌 러닝 한 시간 넘게 클리어. 저녁은 집에 와서 챙겨 먹었는데요. 오이랑 참치, 흑미밥, 고추장 조금, 된장찌개 남은 거. 요즘 요렇게 먹으니까 식비가 좀 줄어들고 건강하고 신선한 느낌이라 좋더라고요. 그렇게 밥 먹고 다시 공부 이 차전 카페에 왔습니다. 아메리카노만 그냥 연하게 먹으려고 했는데 서비스로 크로와상을 주셔서 어쩌겠나 그냥 입속으로 삭제를 시켰습니다. 이걸 남겨야 살이 빠진다는 건 알고 있지만 너무 맛있어서 알아요. 다시 육십칠 킬로그램 돌아가고 오십칠 킬로그램까지 가야 된다는 거. 네. 중요한 건 꺾여도 그냥 하는 마음. 오늘 식비는 이만 이천이백 원 하루 끝. 또다시 월요일 아침. 아침이랑 점심 뭐 먹었는지 기록할 새도 없이 흘러갔고요. 정신없이 퇴근하고 저녁은 보상심리로 낙곱새를 먹으러 왔습니다. 밥은 좀 남겼지만요. 아무쪼록 다이어트 포기하진 않으려고요. 기운 내서 측정도 다시 해봤는데 칠십오 킬로그램대였다가 칠십육으로 살짝 또 올랐다가 편집하고 있는 오늘 아침은 다시 칠십오, 큰 변화는 없네요. 그래도 다행히 컨디션이 좀 돌아왔는데요. 힘내서 해보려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